계시록 변론 증거 세 번째 시간입니다. 1장 세 번째 시간인데요. 1장 5절 6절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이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은 그리스도의 완전 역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예수님을 충성된 증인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충성된 증인이 돼야만 왕권을 받을 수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아담으로 말미암아 완전한 나라를 이루는 것을 목적으로 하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마귀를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 완전한 성도의 나라를 이루기 위한 목적으로 예수님을 이제 이 땅에 보내신 거죠. 그래서 마귀의 세력에 죽인 인간들을 마귀를 이기게 해서 이제는 예수님이 하나님이 원하셨던 성도의 나라를 완전히 이루기 원하셔서 예수님을 보셨는데, 예수님이 완전한 믿음의 대상이 되는 이러한 역사가 있어야만 되기 때문에 여기 충성된 증인이라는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이제 충성된 증인이 돼서 그리스도의 완전 역사가 무엇이냐? 완전히 타락한 인간들에게 완전 역사가 계신 분이 아니고는 어찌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인간의 한계로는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이 되죠. 그래서 이제 신성과 인성을 가진 예수님 이 땅에 보내시는 역사가 있었다는 걸 앞에서 증거를 했는데요. 그러면 이제 예수님은 자신이 먼저 완전해지는 역사가 있었다 이 말이죠. 그래서 그것은 그리스도의 충성과 왕권이라는 말씀하셨는데, 그리스도는 자신이 완전해지는 역사가 있었고 완전한 신앙의 대상자가 되었습니다. 그걸 어떻게 해서 됐습니까? 죽기까지 충성함으로 이제는 충성된 증인의 자격을 이루게 됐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사명적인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인간에게 알도록 분명히 증거하시고 그 뜻을 이루기 원하셔서 친히 만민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러한 자격을 갖추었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는 만민의 죄를 죽으셨고 부활한 몸으로 이 땅에 임금들의 머리가 되는 이런 일이 있었다 이 말이죠. 만왕의 왕이 되시고 사명원들을 이김으로 예수님 자체가 완전한 역사에 할 수 있는 메시아의 자격을 갖추게 됐다 이 말입니다. 인간의 죄에 그리하여 화목제로 돌아가시는 일이 있으므로 우리에게 완전한 믿음의 대상이 됐고 또 사망 권세를 이기심으로 이제는 공중마귀를 이긴 마귀 권세를 완전히 이겨서 그리스도의 나라를 건설할 수 있는 그런 완전한 자격을 갖춘 분이 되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인간을 위하여 완전한 속죄제를 드리는 죽음이 있었고 인간을 완전한 구원의 삶으로서 다시 부활하여 승천하신 것은 그 자체가 완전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임금들의 머리는 천상천하의 만왕의 왕이 되시는 거죠. 그래서 인간들에게 악을 허락한 세상이 끝나면 다시 악을 심판하고 난 다음에 예수님의 만왕의 왕으로 이 세상에 와서 완전한 의로운 통치가 이루어지는 성대나라를 이루는 것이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런 일들을 할 수 있는 그런 일이 됐고, 두 번째는 이제 예수님은 남을 완전케 하는 역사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죄악에 타락한 인생들을 완전한 인간으로 회복시켜 주셔서 첫 번째는 우리가 시민권을 갖게 하고, 두 번째는 왕권을 갖게 해서 성의 나라를 이루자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그러면 어떻게 인간을 완전케 하느냐? 이거는 예수님이 성령을 보내는 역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래서 성령을 보내서 이제 인간들에게 시민권을 회복하게 하시고 또 인간들에게 성령을 주심으로 인간들도 충성한 지를 다해서 예수님처럼 왕의 자격을 갖게 하는 것이 남을 완전케 하는 역사입니다. 이게 이제 계시록 7장 2절 3절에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는 역사라 그랬는데 이것이 인간을 완전케 하는 역사로 재림일 때 역사할 것을 보여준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완전케 하는 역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오는 것이다. 첫 번째는 뭐냐? 죄에서 해방되는 역사다. 사망의 권세에 인간들은 지옥 갈 수밖에 없지만은 예수님이 사망 권세를 이김으로 죄에서 해방되는 역사가 있었고, 두 번째는 이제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권을 갖게 하셨고, 이제는 제사장의 왕권을 갖게 하는 것이 인간에 의한 완전케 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진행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은 우리가 충성된 증인으로 제사장의 일을 하여 거룩한 성대 나라를 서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모든 것이 십자가 은혜로부터 오늘 은혜 속에서 되는 역사인데, 제사장이란 지금까지 뭡니까? 예수의 피로 산 백성이 하늘나라의 천국 시민권을 하나님 앞에 갖다 드리는 역사라고 계시록 5장 9절에 말씀하셨죠. 인간 정월에 제사장을 삼는다는 것은 뭘 뜻했느냐? 그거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는 하나님의 택한 종들을 통하여 새 시대를 이루고 천년왕국의 백성들을 인도하는 것을 제사장의 사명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왕국 건설은 변화성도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를 통하여 역사하는데 그 사명의 계대자는 사도 요한에게 준 그러한 머물러게 한 사명으로 재림주를 영접하게 할 그 종들에게 주는 사명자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것이 첫대기의 사명자고 그것이 7만 4천 명의 변화성도의 무리가 된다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그런 왕권 반열에 들어가는 숫자가 차는 것이 이게 하나님의 역사가 완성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계시록 20장 4절에는 순교자인 부활성도가 또 순교자 동무인 변화성도가 함께 정한 때 천년 동안 왕노릇하게 된다 이 말이죠. 이것이 이제 하나님이 완전한 나라를 위한 하나님의 역사가 실행된 것이고 그것이 완성될 때가 되은 것이 마지막 한 일에 이제는 전삼년에 들어가는 역사가 본격 진행될 때가 되었고 지금은 그 종들이 예비되는 과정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인정받으면 전삼년만에 들어가면 이제 급속하게 하나님의 역사가 진행될 것을 보여줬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하나님은 뭐를 예수님 통해 하시느냐? 세상을 완전케 하는 역사를 하시는 겁니다. 이거는 원수를 갚는 그런 일이 있고 하나님이 보상으로 세세 왕권의 축복을 주는 일이 있으므로 세상을 완전케 하는 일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허락한 마귀의 세력을 이 땅에서 완전히 없이 하는 그러한 일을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세상을 완전케 하는 역사는 이 땅의 악한 모든 족속은 다 없이 하고 의로운 하나님의 족속만이 살아나갈 수 있는 새로운 시대를 이루어서 세상의 완전한 평안화를 이루게 하는 것이 하느님이 창조의 목적이 달성되는 그런 역사로 진행될 것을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이제 자기로 하여 충성을 다하는 종들에게 이런 대로 갚아주시기 위하여 충성된 증인으로 역사할 때 그를 반대하는 원수 세력을 다 없이 하고 이제 참된 종을 핍박하고 해방하는 자들을 멸망시키는 역사가 재림의 주가 오시는 목적이다. 재림의 주가 오시는 목적은 하나는 상을 주기 위한 것이고 하나는 악한 자를 멸하기 위해서 오시는 거죠. 그러므로 이 나라가 이 세상이 완전한 에덴 동산이 회복되어서 천년왕국 시대에 들어갈 것을 얘기한 겁니다. 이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하시는 일로 이제 여기서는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는 일이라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이것은 창세기에서 이미 아담에게 무슨 축복을 주셨습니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창세기 21장 28절에서 왕권의 축복을 이렇게 주셨죠. 근데 이것이 아담과 하와가 뱀의 미혹을 받아서 말씀싸움에 졌기 때문에 그 공중권세를 누가 가지고 있습니까?
뱀이 용이 되어서 세상 공중권세를 가지고 있는데 그 공중권세 잡은 마귀를 완전히 없애는 때가 이 세상을 심판하는 때라 이 말입니다. 그거를 이길 수 있는 자들이 바로 누구냐? 그게 바로 변화 성도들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입맞는 역사를 통하여 변화 성도들이 아마겟돈에서 마지막으로 악한 자를 다 멸망하고 천군 천사를 통하여 이제 마귀의 세력을 무저갱에 갇힘으로 말미암아 완전한 성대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역사가 하나님의 예정된 섭리고 그 뜻을 이룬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에게 계시록을 줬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계시록을 수없이 많은 곳을 통해서 들으셨겠는데 계시록은 전하는 것이 복이 아닙니다. 하나님 인정하는 종이 하나님의 뜻대로 다림질의 진리를 전하는 것이 아니면 그게 복이 되는 것이 아니고 화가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말씀을 가감하는 걸 하나님이 책임을 묻지 않았지만은 인간 종말에는 말씀을 가감하는 것을 하나님이 책임을 묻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누구의 계시록의 변론을 듣고 순종하느냐에 따라서 복을 받고 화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예제정간에 섭리가 있고 모든 섭리 속에는 하나님의 택한 종을 들어 쓰는 것이 알파적인 역사도 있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알파적인 역사도 제가 몇 번이나 설명을 드렸죠. 이거는 영적 원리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4500여 년 전에는 노아에게 방주의 법을 알려줘서 방주에 타는 순종한 자를 구원한 역사가 있었죠. 약 4300여 년 전에는 또 아브라함에게 할례법을 줘서 할례법을 지키지 않는 자는 제사가 상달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끊쳐지는 역사로 진행이 됐죠. 약 3400여 년 전에는 모세에게 율법과 계명을 줘서 모세 율법을 지키지 않는 자는 돌에 쳐 죽이라는 법을 시행해 왔었죠. 그런 거나 마찬가지로 시대적으로 하나님은 인정한 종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진행되는 것을 뜻했습니다. 그걸 이제 계시록에는 다시 예언의 대표다, 증인 권세 받을 중이다, 이렇게 표현한다 그랬습니다. 제사장의 부분은 이사야 66장 20절 21절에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너희 모든 형제를 여호와께 예물로 드린다는 말씀인데 그 중에서 택하여 제사장과 레위인을 삼으리라, 이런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이 응하는 것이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을 삼는데 왕을 삼고 제사장의 사명은 우리를 통하여 변화성도를 통하여 능히 셀 수 없는 물에 새 시대의 백성을 이제 천년왕국으로 인도한다 이 말입니다. 이게 인간 종말에 나라와 왕을 삼는 그런 뜻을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이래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 땅에 이루어질 것을 우리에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들의 역사가 이제는 할 것을 이제 베드로 사도도 증거를 했고 또 이제 마태복음에서 주님도 말씀을 했거든요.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 그랬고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그랬죠.
이게 바로 인간의 변화성도들이 이루어지는 역사를 뜻했고, 주님께서도 마태복음 24장 44절 47절에 보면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이 되어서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는 자는 모든 소유를 맡긴다 그랬죠. 모든 소유를 맡긴다는 것은 이게 왕권을 준다는 그 뜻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사명자가 재림주를 영접할 변화성도의 사명인데, 변화성도가 되는 방법은 첫대교에서 청량을 받고 인을 받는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이 시대에 우리를 하기 위하여 우리를 완전케 하기 위한 역사로 진행되는 것인데, 그걸 여기에 이제 충성된 증인으로 먼저 예수님의 완전 역사가 있을 것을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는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그런 일이 하고 난다면 주님이 이제 공중재림을 하셔야 되죠. 공중재림하는 장면이 1장 7절입니다. 볼지어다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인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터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를 인하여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구름 타고 공중재림하신 날에 신앙 준비가 안 된 모든 족속은 통곡을 하게 된다, 이 말이죠. 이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이 시대에 가장 큰 비밀 중에 하나가 바로 뭡니까? 이게 휴거되는 변화성도의 신부단장을 이루는 그 비밀인데, 그 비밀을 알 자가 세상에 아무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 지금까지는 초림이를 영접하는 사명은 교단과 교파가 상관없이 이단만 아니면 주님을 구세주로 영접하여 중생의 체험을 받음으로 천국의 시민권을 주었지만은, 인간 종말에 재림을 영접하는 방법은 오직 첫대교에서만 그 사명을 주었기 때문에 그 사명은 첫대교를 통해서 역사할 것을 보여준 겁니다. 이걸 이제 여러분들이 알아듣도록 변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계시록에 이제는 공중재림하는 역사가 여기 있고, 이제는 우리가 휴거되는 장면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계시록 11장 12절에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오라 하여 주께서 공중에서 재림하셔서 휴거시키는 장면을 말씀하셨는데, 근데 이게 휴거되는 방법이 참으로 어려운 일이거든요. 영광도 말할 수 없는 영광이지만은 휴거된다는 신앙이 이 보통 신앙 갖고는 되지 않을 것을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휴거에 대한 부분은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고린도전서 15장 51절 52절이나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 17절에 그런 일이 있었죠. 죽은 자의 부활이 있고 변화 승천하는 변화성도의 휴거되는 장면을 모셔왔는데, 성경에는 부활 성도와 변화성도가 같이 휴거되는 장면을 묘사한 부분도 있고, 또 변화성도만을 묘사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 부분이 이제 잘 깨달아져 갖고, 문제는 그 휴거될 신앙 준비가 어떻게 되어지느냐, 이게 중요한데, 그냥 막연히 잘 믿고 있으면 홀연히 들림받는다 그러는데, 이게 인간 정말의 가장 큰 미혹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게 신앙이 호록호록 그냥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거를 이제 변론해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휴거되기까지는 우리가 받아야 될 은혜가 참 많습니다. 근데 그 받아야 될 은혜 중에 승리자 반열에 드는 역사를 얘기해서 얘는 이기고 이기고라고 하는 자라 그랬는데 이기는 자가 먼저 돼야 되죠. 이기는 자는 바로냐, 이 공중권세 받은 마귀 역사를 이기는데 계시록 12장 11절에는 피와 말씀 증거로 이긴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피로 이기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믿음으로 우리가 중생을 받아서 영혼이 지옥 갈 영혼이 천사인들 받아서 낙원에 가는 것을 뜻했고, 말씀 증거로 이겼다는 것은 이제 인간 정말의 완전한 변론에 예언의 말씀을 완전 변론에 이루는 종이 나타나서 그 변을 듣고 회개해서 승리자 반열, 변화성도의 반열에 들어가면 이기는 자의 승리자가 되는데 입맞은 14만 4천 명의 반열에 들 것을 얘기한 겁니다. 그 일들을 진행시키고 오셔서 지금은 첫 대개가 나타나고 변론권세 받은 종을 예비되고 준비되는 기간이 된 겁니다. 그래서 완전 승리의 단체가 되어야만 되는데 이것이 이제 요엘서 2장 28절과 29절의 변화가 묘사가 되어 있는 겁니다. 요엘서 2장 28절에는 만민에게 부어주는 성령은 지금 2000년 동안의 역사가 그 중생받는 역사의 성령 역사를 뜻했고, 이제 29장에 남종과 여종에 부어주는 역사는 이제 인간 종말의 마지막 전삼년만에 들어갈 때 계시록 7장 2절 3절처럼 우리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남 종들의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를 해하지 말라 그러는데 종들의 이마에 인친다는 것이 이게 남종과 여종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는 역사를 뜻한 겁니다. 이게 최종적으로 변화성도의 승리자 반열에 들어가서 그런 종들이 변화승천할 수 있는 종을 갖추는 것을 뜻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시록 6장 2절에 보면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그랬죠. 이긴 것은 예수님 십자가 부활로 이제 이긴 상태가 먼저 되었고, 이제 그 자들이 그러한 일들이 역사가 진행되다 재림주를 맞이할 때 변화성도들이 공중권세 받은 그 마귀를 완전히 이기는 역사가 변화성도의 반열로 이루어질 것을 얘기해서 아마겟돈에서 마귀 세력을 완전히 없애는 역사를 통해서 천년평화왕국이 오고 변화성도는 변화승천해서 왕국 부서 조직을 하고 이 땅에 내려와서 예수님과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할 것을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진행될 것을 보여준 건데, 이것이 이제 그 계시록 2장에서는 뭐라 했습니까? 하느님 앞과 천사들 앞에 시인한다는 말을 했는데, 여기에 이제 하나님 앞에 최종적으로 인정받은 종을 뜻했고, 계시록 14장 1절에서는 그 이마에 아버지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 그랬거든요. 이거는 아버지의 소유가 돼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종들의 승리자 반열에 들어갈 종들을 뜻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역사가 진행되는 데는 이제 계시록 6장 11절에는 신부 자격을 갖춰서 흰 두루마기를 준다 그랬죠. 그건 계시록 19장 8절에 했던 것처럼 성도들의 옳은 행실로 행함의 의가 있어야 이 왕권의 상급을 받는 겁니다. 구원은 믿음의 의로 받지만은 이 왕권의 상급은 행함의 의로 받기 때문에 순교자 동로가 돼서 이제 순교자처럼 신앙생활이 바로 돼야만 이런 반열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계시록의 변론을 잘 들으시고 계시록뿐이 아니라 예언서까지도 잘 들어서 그 순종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이런 복을 줄 것을 말씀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승리자 반열이 되는 것이 참 중요한데 승리자 반열에서는 세 가지 이게 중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 승리자는 각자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거는 하나님이 다시 내 세운 종과 단체가 이게 완전히 바로 된 관계를 가져야만 승리의 반열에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인을 맞는 역사는 아무나 하나님한테 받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택한 종을 통하여 인을 치는 인의 권세를 받은 종을 통하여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관계가 바로 되지 아니하면 이거는 완전한 사명결합이 이룰 수 없을 뿐더러 재림의 주를 영접할 수 있는 변화성들의 반열에 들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단체가 되면 말씀이 햇빛같이 밝아서 조금도 어둠이 없는 상태가 되고 이제 변화성결의 역사가 이므로 몸의 변화가 와서 이제 이사야 4장 3절에 있는 것처럼 거룩하다 칭함을 받는다. 이거는 원죄와 자범죄가 다 해결돼서 죽지 않을 몸으로 이게 거룩해지는다는 걸 얘기했거든요. 이게 재림의 주를 영접할 수 있는 종들의 신앙 준비가 되겠습니다. 그런 방법이 진행되는 방법은 계시록 11장 1절에 지팽이 같은 갈대로 청량하는 역사가 있다 그랬죠. 신앙이 바른지, 하나님 앞에 상대되는 호사예배를 드릴 수 있는지, 하나님 앞에 순교자 동무로 인정받을 수 있는 종이 되는지, 이런 청량의 역사가 진행돼서 이제 첫대기의 사자가 나타나면 청량하는 역사로 청량에게서 인정을 받아야만 되는데, 청량에서 인정받으면은 뭐가 됩니까? 3대 무장을 하게 됩니다. 사랑무장, 인격무장, 말씀무장을 해서 이제 그 사명이 다시엔의 사명으로 왕국권들을 함으로 3대 통일을 이루는 일을 하거든요. 3대 통일은 먼저가 진리 통일이고, 두 번째가 교회 통일이고, 세 번째는 권세 통일에서 세상을 완전한 한나라로 회복시키는 역사를 하는 겁니다. 이게 계시록 11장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역사로 진행되는 자들을 이제는 다시엔의 사명자가 나타나서 청량하는 역사로 순교자 반열에 들어갈 14만 4천 명의 무리를 모으는 역사로 나타난 겁니다. 그런 역사를 할 종들은 이사야 43장 1절에서 10절까지 보면 신창조를 다시 받아서 물과 불이 못 당하는 몸이 된다 그랬죠. 이거는 인간의 힘으로는 죽일 수도 없는 그런 몸이 되고 하면 능력의 역사가 오는 준 거기 때문에 이거는 세상의 권세로는 이길 수 없는 그런 단체가 되는 거죠. 그것이 바로 이제 증인 권세 받은 종을 통하여 자유로운 권세 아래 들어간 종들을 뜻한 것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것은 이제 새 힘을 받아서 변론 권세를 받은 종에게 이 완전 변론을 듣고 회개해서 깨끗함을 입는 방법으로 한 단체가 되는 역사가 진행될 것을 이제 이사야 40장부터 43장까지 말씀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런 종이 됐을 때 철장 권세를 받게 된다는 것을 계시록 12장의 5절에 말씀했고 계시록 2장 26절 20절에 말씀하셔 철장 권세 받은 종이 나타나야만 그 역사가 진행될 것을 보여준 겁니다. 그래서 그런 자들이 이제는 계시록 12장에 보면 하느님 앞과 보좌 앞으로 들림을 받게 되는데 이게 진정 휴거거든요. 그래서 하느님 앞과 보좌 앞으로 나눠지는 것은 직접적인 통치권을 받은 종들이 있고 그 통치권을 받은 종들과 함께할 종들이 있기 때문에 두 가지 반열로 휴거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역사가 진행될 걸 보여주는데, 그래서 13사장이 부활, 변화 승천해서 천국 가서 세상에서는 후 3년 만에 왕국 부서직을 하게 되고, 이제 그 자들이 계시록 14장 1절에 예수님과 더불어 지상 강림하여 세상을 심판하는 장면으로 나타났죠. 그런 역사가 되면은 그동안에 후 3년 만에는 짐승의 표를 받는 일이 있기 때문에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은 다 계시록 16장처럼 대접재앙과 아마겟돈에 다 멸망을 받게 돼서 세상이 이제는 완전히 끝이 나서 세상은 천년왕국으로 예정대로 회복되는 그런 기간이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으로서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라는 성신의 분량의 양이나 하나님이 인정할 만한 변론 권세나 또 기대의 분량이나 호세 분량은 인간이 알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이 또 주님께서 인정하는 그런 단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단계가 올 때까지 우리가 힘쓰고 했을 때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임함으로 그런 자격을 갖추는 종들이 정한 때가 되면은 14만 4천 명이 차는 때가 오는 겁니다. 그러한 열매가 나타나야만, 열매가 또 이루어져야만 예수님이 공중재림하는 역사가 있는 겁니다. 14만 4천 명이 차지 않았는데 예수님이 공중재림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신앙 준비가 된 것을 이제 어떻게 표현을 했느냐. 이제 이사야 4장 3절은 원죄와 자범죄를 해결받아서 거룩하다 칭함을 받는다 이렇게 표현을 하셨고, 히브리서 9장 28절에는 죄와 상관없이 재림의 사모하는 자에게 오신다 그랬고, 또 이사야 59장 20절에는 세상과 거룩히 구별돼서 죄가를 떠난 자에게 재림의 주가 오신다 그랬습니다.
이런 죄와 상관없는 몸이 될 만큼 거룩해지는 역사가 있어야 재림을 영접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성경에는 공중재림이 있고 또 지상강림이 있다 그랬죠. 그래서 공중재림도 부활성도와 변화성도가 함께 묘사된 장면도 있고 변화성도만 점으로 묘사된 장면도 있고 이렇게 구분돼서 성경을 찾아보시면은 우리가 그걸 잘 구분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상강림하는 것도 이제는 백만땅 군대가 돼서 이스라엘 영으로 심판의 역사가 진행될 것을 말씀하셨는데 그런 일들로 통해서 하느님이 이제는 우리에게 왕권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을 갖게 해서 완전한 성도의 나라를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정한 뜻이다. 그래서 그러한 심판대가 임했기 때문에 악의 세력을 허락한 것을 흑암이라고 그랬는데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 하나님의 진리의 성삼위 하나님께서 사랑의 구원의 역사를 알지 못하면 그것이 흑암이라 그랬는데 그런 것이 이 첫대기의 비밀이고 그 비밀이 예언서 계시록을 통하여 예언의 말씀을 읽고 지키는 자가 복을 받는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창조의 목적을 달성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한 가지는 예수님이 오신 것도 마귀를 세상의 마귀를 멸하러 오셨다. 요한일서 3장 8절에도 말씀하셨고 또 다니엘서 7장 22절에는 성도를 위하여 이제 실현하시고 때가 이를 때 성도의 나라를 이루게 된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거든요. 그 뜻을 이루는 역사가 이게 재림주를 영접하는 역사로 진행되는 역사라는 걸 여러분이 깨닫고 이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변화성도의 왕권의 축복을 누리고 죽지 않고 새시대 가는 그런 축복을 누리는 복된 종들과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